단지 졸았을 뿐인데 교실에서 아웃도 아니고 다른 시간으로 아웃해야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번엔 또 몇 년도야. 하도 왔다 갔다 했더니 이제 몇 번째 결혼인지도 모르겠다. 제가 결혼만 수백 번 해본 국내 유일의 결혼 전문 배우잖아요. 이번에는 시공간을 넘나들면서 눈만 뜨면 자기도 모르게 결혼을 하는 그런 하영이라는 역할을 맡았거든요. 이젠 놀랍지도 않아.
연쇄혼인마 프로시집러 김하영의 적성발휘 로맨스 코미디 결혼만 300번째. 평소처럼 비자발적인 신혼을 보내고 있는 그때
언니 좋았어요? 와,
246번째쯤 되는 시누이가 하영의 신혼집을 찾아옵니다. 눈치는 가볍게 패스한 시누이, 남 못지않게 장만한 하영네 신혼가전 구경에 나섭니다.
언니, 냉장고 새로 샀어요?
N번째 시누이 이름 맞추느라 정신이 없는 하영의 마음도 모른 채 시누이는 신상 냉장고에 마음을 확 빼앗겼으니
완전 대박.
남다른 개척정신으로 신혼가전 문짝 개방에 앞장서고,
와. 언니, 이거 은하세탁기잖아요. 저 여기 와서 빨래 좀 하면 안 돼요?
그래도 뭐 할 말은 꼭 하는 편.
빨래는 집에 가서 하세요.
자리 제대로 잡고 앉은 두 사람.
완전 대박!
대박 포스 신혼가전 탐색에 본격 돌입.
아, 저 칼라 TV 때깔 좋은 것 좀 봐.
근데 저게 뭐지?
오랜만에 댄스로 상승한 심박수 때문인지 하영의 눈에만 보이는 환상.
언니, 언니, 언니.
자기야, 자기야.
눈 감았다가 떠보니 이번엔 2020년으로 시공간을 점프해버렸습니다.
자기 졸려? 우리 신혼가전 보고 있었잖아.
와, 또야? 또 골라.
늘 있는 타임슬립 결혼 생활인 줄만 알았던 하영. 그런데 이번 신혼은 좀 뭔가 다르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거 좀 다른데? 2020년으로 온 하영이는 늘 있는 일이니까 뭐 시큰둥 하다가 점점 이번에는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게 돼요. 나다운 걸 드디어 찾았다는 뭐 그런 느낌?
과거에 하영이 본 환상들이 눈앞에 펼쳐져 정신 못 차리는 사이
자기랑 이 건조기 같은 벽이 느껴져.
아니, 무슨 병?
완벽.
어? 무방비로 훅 치고 들어온 드립에 속수무책 완벽 취향 저격당한 하영. 전과 달리 알콩달콩 케미 선사하는 2020년의 하영 커플.
제가 결혼 연기는 수백 번 해봤지만 이렇게 신혼가전 골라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2020년에 하영이라면 어떤 신혼가전을 골랐을지 그 입장이 돼가지고 한번 생각해봤어요.
시공간도 패스, 선택도 패스. 과거엔 그저 남 못지않게만 결혼을 준비했던 하영. 어느 날 갑자기 하영에게 주어진 나답게 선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과연 프로시집러 결혼의 달인 하영이가 마침내 찾은 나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타임루프 SF 로맨틱 코미디 영화 결혼만 300번째였습니다.
저로서는 그 일종의 문화적인 충격이었어요. 한여름에도 시원한 음식을 놓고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었고 추억도 많이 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혼수에 들어가니까 딱 필요한 것만, 색깔도 한 가지에서 하얀색.
무조건 크고 튼튼한 거?
맞벌이다 보니까 조금 집안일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많이 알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나 뭐 로봇 청소기 그리고 뭐 에어드레서.
기능적인 면보다는 디자인이나 인테리어와 좀 더 어울리는 그런 측면을 고려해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공기청정기. 예, 그거는 꼭 사주고 싶어요.
남편을 위해서 식기세척기를 <laughs> 사주고 싶습니다.
저는 아내를 위해서 로봇 청소기를 사줍니다.
<laughs>
우리 처음에 신혼 때 가전제품 샀을 때 그런 초심을 잃지 말고 앞으로 우리 아기가 또 태어나게 되면 셋이서 오손도손 앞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시작, 가장 나답게.